자, 오늘은 통상수교 거부 정책에 대해서 살펴볼게요. 흥선대원군의 대외정책 하면 어, 모두 다 음, 통상수교 거부 정책이라고 하는 것은 알고 있을 거예요. 그런데 처음부터 그랬던 것은 아니에요. 처음부터 그랬던 것은 아니고 어, 중간에 여러 과정을 거쳐가면서 결국 어, 이렇게 정책을 확정하게 되는데, 자, 어떤 과정을 거쳐서 통상수교를 거부하게 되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흥선대원군이 권력을 장악하기 전에, 집권하기 전에 우리나라에는 이양선이 출몰하게 돼요. 우리나라에 이양선이 출몰하게 되는데, 이양선이라고 하는 것은 이런 식으로 어, 생겼는데, 자, 다른 모양의 배. 그래서 우리나라의 어떤 그런 황포돛배와 같은 어, 노를 저어가는 바람을 이용해서 가는 어떤 그런 형태의 배가 아니라 바로 증기를 이용해서 움직이는 증기선들이었는데, 이런 이양선들이 우리나라에 이렇게 어, 수많은 이양선들이 출몰을 해서 통상을 요구하게 되거든요. 그런데 이 수많은 서양의 배들이 우리나라에 와서 통상을 요구할 때 우리나라 사람들이 굉장히 불안했던 것이, 이들이 이미 중국 청나라에 가서 아편전쟁을 일으키고 청나라를 굉장히 곤욕스럽게 한다라는 것을 듣고 있었기 때문에 이들이 우리나라에 몰려오는 것들이 썩 달갑지는 않았던 것이 이 시대의 분위기였고요. 더더군다나 천팔백육십 년 흥선대원군이 권력 잡기 삼 년 전에 러시아가 청으로부터 연해주를 획득하는 이런 사건이 진행이 되면서 서구 열강에 대해서 굉장한 경계심을 갖게 되는데, 잠깐 지도를 보도록 합시다. 자, 여기 보면 지금 연해주라고 되어 있는데 원래 여기 땅이 청나라 땅이었었잖아요. 그런데 청나라가 아편전쟁을 치르게 되고 이 아편전쟁에 대한 결과로 조약을 체결하게 되는데 바로 베이징 조약을 러시아가 중재를 하게 돼요. 청과 영푸 사이에 베이징 조약을 러시아가 중재를 하게 되면서 그 중재에 대한 수고비로 여기 이 연해주를 청으로부터 가져가게 되는데, 바로 이 블라디보스톡이라고 하는 부동항을 얻기 위한 것이 러시아의 생각이었었고, 그런 결과 여기 바로 우리나라와 국경을 맞닿게 되면서 이들이 자꾸 이제 이렇게 해서 조선으로 남하하게 되면서 우리나라는 불안감에 긴장감에 쌓이게 돼요. 자, 이렇게 되면서 이 러시아의 남하를 저지할 목적으로 어, 흥선대원군이 프랑스하고 동맹을 시도하게 돼요.
자, 어, 여기서 봤을 때 서양과 처음부터 통상수교를 거부할 생각은 아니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짐작할 수 있죠. 자, 왜 하필이면 흥선대원군이 프랑스랑 동맹을 맺으려고 하였느냐? 자, 프랑스는 그때 당시 로마 교황청으로부터 우리나라에 대한, 조선에 대한 어, 천주교를 전파하도록 임무를 수여받은 나라였었고, 그래서 우리나라에 이미 프랑스 선교사들이 열두 명이나 몰래 들어와서 활동을 하고 있었던 시기였었고, 그러다 보니까 천주교 측에서는 우리나라에서 천주교의 어, 신앙의 자유를 허락한다면 프랑스 정부에서는 아마 분명히 러시아라고 하는 나라를 방어해 줄 거야 라고 하는 그런 나름대로의 판단으로 흥선대원군에게 이 제안을 했고, 어, 흥선대원군이 프랑스와의 동맹을 긍정적으로 검토하게 되면서 일단은 시도하게 돼요. 그러나 결국 여기 결국에 보면 실패했다라고 되어 있는데, 이들 천주교 신부들을 찾는데 굉장한 시간이 걸리게 되고, 이렇게 되면서 결국에 오히려 흥선대원군은 이래, 이들에 대한 철저한 박해로 노선을 변경하게 되면서 천팔백육십육 년에 수많은 천주교 신자들이 목숨을 잃게 되는데, 이것을 우리는 역사에서 병인박해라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여기 열두 명의 선교사 중에 아홉 명과 그 다음에 이때 당시 우리나라 천주교 신자가 한 이만 명 정도 될 거라고 예측을 하는데 팔천여 명이 바로 이렇게 처형되는 엄청난 어, 사건이 벌어지게 되는데, 지금은 이들의 순교를 기념하기 위해서 이렇게 어, 순교 기념관이 세워져 있는데, 자, 이렇게 해서 음, 프랑스 선교사가 아홉 명이 처형되었다라고 하는 것을 남은 세 명이 탈출을 해서 청나라에 있었던 프랑스 공사관에 전달하게 되면서 자기 프랑스 국민을 처형한 조선의 국왕이 오늘 우리의 우리 정부의 어떤 그, 어, 침략에 의해서 죽을 거야. 오늘이 조선 국왕의 제삿날이야 라고 하는 그런 어, 목표를 가지고 우리나라에 들어오게 되는 것이 바로 이 병인 양요의 출발이라고 얘기할 수 있어요. 학습지에 보면 전개 부분에 흥선대원군이 들어가 있는데 그 부분을 삭제를 하고 이 부분을 집어넣도록 하십시오. 그래서 어, 조선의 국왕의 제삿날이니까 조선의 국왕을 죽이겠다라고 하는 목표잖아요. 그래서 조선의 국왕이 어, 지금 계시는 궁궐 한양으로 가야 되기 때문에 강화읍으로 해서 한강을 거슬러서 한양까지 가고자 하는 것이 이들의 목표였었고요. 그러다 보니까 강화를 지키고 있었던 어, 우리나라의 군대, 그래서 문수산성에서는 한성근이, 그 다음에 정족산성에서는 양헌수가 이들을 방어하게 됩니다.
자, 지도에서 살펴보면 이렇게 되어 있는데 바로 여기 문수산성에서 한성근이, 그 다음에 삼랑성이라고도 얘기하는 정족산성에서 양헌수가 이들을 방어하게 되고요. 자, 거기 그 강화에는 외규장각이라고 하는 왕실 도서관이 있었는데 이런 어, 왕실의 도서들이 음, 보관되어 있었던 외규장각을 이들이 결국에 어, 일부는 약탈하고 그 다음에 나머지는 거기에다가 방화를 하게 되면서 외규장각은 사라지게 되고, 그렇게 하면서 결국에 철수를 하게 되는 것을 우리는 역사에서 병인양요라고 얘기를 합니다. 공사 때문에 굉장히 소란스럽네요. 자, 그 뒤를 이어서 벌어지는 사건이 오페르트의 남연군 묘 도굴 사건이라고 얘기하는데 이 년 후에 벌어지는 사건이고요. 여기 오페르트라고 하는 사람이 우리나라에 와서 통상을 요구하였으나 거절되게, 거절당하게 되니까 그냥 돌아갈 수 없어 라고 하는 생각으로 바로 남연군의 묘를 도굴을 해서 남연군의 어, 유고를 가지고 조선 정부와 협상할 협상 키로 어, 제시하기 위해서 어, 도굴하려다가 결국 실패하는 사건이 벌어지게 되고요. 그 결과 흥선대원군과 우리나라는 서양에 대해서 강한 거부감을 갖게 되고, 그렇게 해서 대원군은 통상수교 거부를 할 의지를 더욱 강하게 품게 됩니다. 자, 여기 보면 오페르트의 남연군 묘 도굴 사건에 대한 자료가 있는데 어, 너희 나라와 우리나라 사이에는 원래 왕래도 없었고 은혜를 입거나 원수진 일도 없거든. 이번 덕산묘지에서 저지른 사건, 덕산묘지가 바로 남연군의 묘가 있었던 어, 덕산을 말해요. 충청남도 예산군 덕산면이거든요. 그래서 덕산묘지 그러면 바로 오페르트의 남연군 묘 사건이다라는 것을 알고 있으면 되고요. 자, 이렇게 해서 오페르트의 도굴 사건이 지난 삼 년 뒤에 신미양요, 신미년에 천팔백칠십일 년 신미년에 양, 이번에는 미국이 소요 사태를 일으키게 되는데 그거는 제너럴 셔먼호 사건 때문에 벌어지는 어, 결과였어요. 제너럴 셔먼호는 병인 박해 직전에 있었던 사건이었는데 제너럴 셔먼호 사건에 대한 사료를 잠깐 어, 살펴보면 병인 양요가 발생하기 직전, 그러니까 병인 박해와 병인 양요 사이에 여기에 제너럴 셔먼호 사건이 있게 되는데 이 미국의 장사배 제너럴 셔먼호가 대동강을 거슬러 평양으로 가기 위해서 출발을 해요. 그러나 평양 군민들이 이들을 거부하지만 이들은 무시하고 계속해서 올라가다가 결국 우리의 화공에 의해서 어, 불화살의 공격을 받고서 제너럴 셔먼호 사건이 침몰되고 그 다음에 거기에 타고 있었던 미국의 어, 상인들이 모두 전, 어, 전멸하게 되면서 어, 제너럴 셔먼호 사건이 이제 일단락되게 되는데 이 뒤에 병인 양요가 있었고 그래서 이 프랑스 사람들에 의해서 우리 제너럴 우리나라에서 제너럴 셔먼호가 일이 되었다라는 것을 전해 듣게 돼요. 그래서 그거에 대한 보복으로 들어오는 것이 바로 신미양요이고요. 자, 신미양요는 여기에 있는 자, 초지진, 덕진진 어, 넘어서 여기에 보면 광성보라고 하는 곳이 있는데 바로 이 광성보에서 어재연이가 이들을 맞서 싸우게 돼요. 그러나 이들을 맞서 싸우는 것은 굉장히 어, 어려운 일이었었고 그래서 어재연과 수많은 군인들이 이 싸움에서 전사를 하게 됩니다. 자, <clears throat> 미군은 철수를 하였었지만 결국에 흥선대원군은 정, 전국에 척화비를 세웠고 이러면서 어, 우리나라의 통상수교 거부를 강하게 어, 드러내게 되고 그러나 이 결과 우리나라의 근대화는 굉장히 지연되게 됩니다. 자, 여기에 보면 지금 음, 흥선대원군이 전국에다 세웠던 척화비인데요. 척화비의 내용, 양이 서양 오랑캐가 침범해 왔는데 전 싸우지 않는 것은 즉 화해하는 거다, 화친하는 거다. 주화 화친하자고 주장하는 것은 매국이다 라고 하는 이런 어, 주장을 전국에다가 어, 비석을 통해서 어, 전하게 돼요. 자, 이렇게 해서 흥선대원군의 통상수교 거부 정책을 살펴보았는데 오늘 이 시간에 했던 것들을 이렇게 순서로 한번 여러분들 정리해 두면 좋겠습니다. 자, 병인 박해, 그 다음에 제너럴 셔먼호 사건이 있었다 그랬죠. 병인 양요, 오펠트 도굴 사건, 신미 양요, 척화비. 이렇게 해서 여기는 천팔백육십육 년에서부터 천팔백칠십일 년까지 사건이 촘촘하니까 흐름들을 잘 파악해 두도록 하시고요. 다음 시간에는 드디어 우리나라가 문호 개방을 하게 되는데 문호 개방과 개화 정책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